연중 제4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가오동성당 주임 홍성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6장 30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파견하셨던 제자들이 일을 마치고 돌아오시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지금 무엇보다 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열심히 살아가는 것만큼 잘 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들 쉼의 시간을 잘 갖고 계신가요? 어떤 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잠을 푹 자기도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여행을 다니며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가지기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각자 나름의 쉼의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 안에서의 쉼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 안에 머무르며 그분께서 주시는 편안한 위로와 사랑 안에 잠겨있는 시간입니다. 항상 세상 안에서 경쟁하고 비교하며 또 많은 걱정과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저도 사제로 살아가면서 어깨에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어떻게 하면 본당 분들이 하느님을 더 깊이 만나고 사랑하며 살아가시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지 고민을 합니다. 본당에는 항상 아픈 분들이 계시고 크고 작은 다툼들도 계속됩니다. 봉사에 지쳐하는 분들도 계시기에 무엇이 옳은 것인지 헷갈릴 때도 많습니다. 내가 한 선택이 과연 맞는 것인지 괴로운 마음이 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바람 잘 날이 없다는 생각을 항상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가장 힘이 되는 순간은 미사를 봉헌하고 성전에서 하느님 안에 고요히 머물러 있을 때입니다. 그때 저는 하느님 안에 있음을 바라보며 그분께 저의 삶을 내어 맡기려 합니다. 저의 부족함과 많은 죄들과 한계들, 인간적인 욕심들 안에 흔들리는 약하고 악한 마음들까지도 그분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때 저는 가장 큰 위로와 사랑, 한없는 자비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푹 잠겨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총의 힘을 통해 새로운 마음으로 저의 길을 다시 걸어가려 합니다. 모든 분들이 각자의 삶 안에서 얼마나 큰 십자가들을 짊어지고 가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고민스러운 것들도 많고 힘든 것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모든 분들이 하느님 안에서 참된 쉼을 갖는 법을 잘 모르고 계시다는 것이 정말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다른 것들 안에서 힘과 위로를 얻으려 하지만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 참으로 어루만져주고 생기를 돋아주는 것은 오직 하느님의 은총뿐입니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성전 안에서 하느님 앞에, 성체 앞에 자주 머물러 계시기를 권합니다. 저희 본당 분들도 작년부터 한 주에 자신이 원하는 때에 한 시간씩 성전에서 성체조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그 시간을 통해 자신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깊은 사랑을 맛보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어떤 위로와 쉼보다도 그분들에게 큰 힘이 됨을 저도 함께 체험합니다. 오늘 솔로몬은 하느님께 옳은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청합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위해 필요한 것이 듣는 마음임을 솔로몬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옳게 판단하기 위해서, 잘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느님의 뜻을 듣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뜻의 첫 번째는 그분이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정말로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 안에 놓여 있는지를 깨닫고 자주 그 사랑의 품 안으로 돌아가 쉬기를 바랄 것입니다. 자주 하느님 안에 머물며 그 사랑을 깨닫고 참된 쉼 속에 힘을 얻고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가오동성당 주임 홍성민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대천해수욕장 성당 주임 정병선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